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도 일월 이일 둘째 날이 또 밝았네요. 오늘은 일단 어, 이쁜 우리가 매혹의 창들을 가지고 한번 눈을 즐겁게 한 후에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해보니 제이스타 프랭크, 프랭크 뭉크 같기도 하고요. 이제 그 다음에 아주 화려한 색감을 자랑하는 아메스트로, 음, 프랭크 뭉크 두 개 큰 게 또 있네요. 자, 여러가지 꽃들, 아, 즐거운 꽃들. 여기 이제 아주 창 중에서 왕대품 하나가 보이네요. 네, 호주마리아 대품 같습니다. 아주 매창에 아주 특징이 제대로 나타나고 있네요. 그제? 예, 우리 지금 이렇게 뾰족한 손톱이 진짜 날카롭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오늘은 이제 같이 공부할 볼 부분이 이 동양 다육이의 어떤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카라솔, 이 카라솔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소위 말하는 그, 에, 꼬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꼬집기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근본적인 이유는 요렇게 생긴 요, 어, 잎장의 얼굴 모양을 어, 좀 더 이렇게 예, 풍성하게 하기 위한 그러한 방법이죠. 일종의 어, 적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심. 적심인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일반적인 요, 어, 창이나 이런 아이들은 요런 부분들을, 어, 적심을 해서 별도로, 어, 심고 뿌리를 내리게 하는 그런 별도의 개체를 이렇게, 어, 형성시키는 그런 것이 적심인데, 사실은 이제 카라솔 같은 경우에는 잎장이 얇고 이렇게, 예, 적심을 한 후에 옮겨 심으면 이게 이제 흩어질 염, 염려가 있고 해서 그런 방법보다는 흔하게 우리가 얘기하는 그, 어, 꼬집기를 해서 이렇게 풍성하게 만드는 그런 방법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흔하게 꼬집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꼬집기를 한번, 예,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우선 요런, 어, 카라솔, 키우고 있는 카라솔이 수형을, 어, 좀 더 이쁘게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실 때에는 이렇게 이제, 어, 대상되는 아이를 들고 이렇게 와서 이제, 어, 핀셋 또는, 어, 어, 뭡니까, 칼 종류 또는 뭐 그런 걸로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어, 손으로 이렇게 뜯어내도 무방합니다만은, 어, 저희는 이렇게 이제 한번 이런 식으로, 어, 핀셋을 준비해 봤습니다. 핀셋을 들고서는 일단 대상되는 아이의 잎장을 이렇게 하나씩 돌려서, 어, 떼주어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떼줘. 이렇게 하나씩 떼고, 중앙에 있는 아이도 떼고, 이렇게 필요하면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어, 본체를, 원체를 잡아 살짝 잡은 후에 이렇게 하나씩 떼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입장의 어떤 예, 한 삼, 세 겹 정도 되는 부분들을 이렇게 한번 예, 떼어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떼어, 떼어줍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잘려 나간 부분, 이것은 일종의 우리가 창에서 봤다시피 적심을 하는 그런 케이스나 똑같겠죠. 이렇게 해주고, 또 예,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중앙 부위만 해주어도 아마 수형이 이쁠 걸로 판단이 됩니다. 필요하면 여기도 한번 또 해볼게요. 여기도 아, 이쪽 입장 아이도 이렇게 에, 원체를 잡은 후에 이렇게, 어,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 줍니다. 일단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뜯겨져 나오겠죠. 예, 입장이 크게 풍성하지 않을 때는 한 두 겹 정도만 해도 무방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적심한 형태로 이렇게 이제 예, 이렇게 해줍니다. 이런 이렇게 하는 방법을 소위 말하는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꼬집기라고 하더구만요. 근데 사실은 적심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꼬집기를 해 주었습니다. 이 아이도 한번 같이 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 역시 중앙 큰 얼큰이 얼굴이 가장 큰 아이들을 이 아이를 해놓으면 더욱더 풍성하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고서는 핀셋으로 좌우 흔들어 줍니다. 또 이렇게 어, 좌우로 또 흔들어 주고 흔들어 주고 제거를 하고, 얘도 음, 좌우로 잡고 흔들어 줍니다. 흔들어 주고 뽑아내고 중심 부위까지 이렇게 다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제거를 하고, 요, 요 입장은 보기가 싫으니까 또 한번 더 잘라 제거를 하겠죠. 자, 요거 요 입장도 한번 다시 제거를 해야지만 좀 더 멋진 수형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하여서 요렇게 어, 지금 제거를 해서 어, 꼬집기를 해보았습니다. 요것은 일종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종의 적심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카라솔은 동형의 다육이로 어, 이맘때 혹은 또 조금 늦가을, 가을, 가을부터 이맘때까지 이렇게 에, 꼬집기, 즉 적심을 하여서 수형을 또 이쁘게, 에, 또 얼굴을 또 많이 늘리는 그런 방법을 하시면은 아주 좋 이쁜 그런 풍성한 카라솔로 어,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카라솔의 잎꽂이, 잎꽂이, 잎꽂이 또 혹은 어, 꼬집기, 꼬집기를 한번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해 보시고 이쁜 카라솔로 어, 키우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이, 어, 카라솔을 소위 말하는 그 꼬집기를 한 후에 어떤 약 한 두 달 이후에 어떤 모양이 형성되었는가 하는 것을 같이 예, 보겠습니다. 요렇게 보시면은 요 아이, 요 아이가 지금 중심부에 꼬집기를 해서 어, 얼굴이 지금 두 개가 더 나와 있는 그런 모습이죠. 어, 또 요, 요 아이, 요 아이는 지금 이 꼬집기를 해서 지금 어, 세 개의 자구가 다시 나왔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주 풍성하면서 색감이 또 특이하게 더 이쁘게 예, 나와 자라나와 있죠. 어, 지금 보시는 요 부분은 지금 무려 네 개의 잎장이 새로 나왔습니다. 자구가 나왔습니다. 하여서 이렇게 대부분 아이들이 꼬집기를 하고 나면은 풍성하면서 색감이 이쁜 아이로 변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어떤 이런 꼬집기의 어떤 효, 효능, 효과는 아주 놀랄만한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지요. 예, 오늘도 같이 공부한 여러분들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